오빠 여기 마이크도 있다? 여기 카메라도 어?
이거 다 기자들. 기자들, 기자들.
아.
하지마.
야,
남의 거, 남의 거.
아.
공무집행 방해. 업무방해죄입니다. 업무방해죄.
제가 되는 건가? 네. 자. 짜잔, 백악관입니다. 야, 우리 여보 얼굴을 안 보일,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하면 우리는 모자이크 안 해도 되네.
모자이크 안 해도 된다는?
우리 잘생긴 여보 이제 얼굴 나가면 어쩔까 했는데 여보.
저기가 백악관입니다. 좀 이따가 들어갈 곳.
백악관이에요? 좀 이따 들어갈 것이고 저 돌려주세요. 야, 오빠 이거 진짜 너무 좋다. 같이 찍고 있는데 오빠 얼굴 안 나오고 있어. 내가 이렇게 작았나? 작은 와이프 어때?
좋지. 한 품에 딱 들어오니까. 내 이상형.
여보도 내 이상형이야.
<laughs> 어우, 야, 저.
푸들 아니야? 푸들이 아니야? 아, 미국은 모든 작은 개가 없어. 미국은 뭐, 야, 나라가 커서 그럼 다 큰 개를 선호해.
이야. 보이나?
와우.
보이나?
잘생겼다. 와. 진짜 미국스럽다. 이 도로의 한복판에서 또 막아놓고 지금 저거 아이스하키 비슷한 건데 롤러 하키인가 보다.
그냥 하키.
와.
근데 지금 커피 마시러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와. 대포 있어.
원래는 여기가 백악관이었어요.
아, 원래?
그러니까 우리 1800년대 초반 때 영국군이 와가지고 불을 질렀어요.
여기다가?
저희 백악관에다가. 그래가지고 저기를 못 쓰고 대통령이 1800년도부터 1950년대까지 150년을 여기서 지내신 거예요.
이게 150년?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다 대통령이 여기서 치렀어요.
얘가 터가 좋구나. 이게 안 부사지고. 야, 근데 너무 평화롭지 않아, 여기? 되게 평화롭다.
아니, 근데 스타벅스 가는데 무슨 <laughs> 한 30분 걸어온 것 같은데.
아니, 스타벅스 이렇게. 아니, 좀 우리 걸어야 돼.
<laughs>
나 지금 미국에 와서 지금 배에 살이 많이 쪄서. 아, 드디어 온 거야?
별다방에 왔습니다.
아, 그 일반인들은 못 들어간다는 백악관.
East? West?
하여튼 이거 뭐 진짜 이제 바이든 대통령 일하는 것인데.
East. 아니, 바이든 대통령은 저기, 저 화이트하우스.
아니야? 그래? 응. 그랬어요?
근데 저기는 일반인들도 언제든지 예약만 하면 갈 수 있는 곳.
여기는
여기는 여기 일하는 사람이 있어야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곳.
뭐 어찌됐든 나는 이제 업무 보러 온 거니까.
<laughs> 무슨 업무 볼 겁니까?
아, 미국하고 좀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때 이제 여기로 들어오시거든요. 이렇게 차 타고.
아, 그래요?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여기로 이렇게?
네, 취임식 날 대통령이 취임하면은
여기로 온다는 거지?
네.
이 길로 이렇게 차 타고 쭉 들어와요.
네.
그런데 여기서 들어오면 걸어서 들어와요.
네.
네.
그럼 대통령의 집무실은 이 건물에 있거든요.
어허.
이 건물이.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대통령은 오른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들어가고 부통령은 여기로 꺾어서 일로 올라가요.
네. 아하, 부통령은 일로.
여기에요.
부통령 사무실은 여기. 어허.
여기 대통령한테 보고.
이야, 와, 언니 이거 진짜 감동이다. 왠지 와우, 야 이거
대통령 집무실. 근데 대통령 집무실은 촬영이 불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촬영 불가능한데 대통령이 사는 곳이거든요.
그 앞에 예. 지금 있어요?
지금은 없어요. 주말엔 안 계신데.
아니 산다는 게 뭡니까? 이렇게 가족이 밥 먹는
거주, 거주.
거주. 영부인이 지금 딴 데 살고 계셔서 주말에는 영부인 보러 가고.
싸웠나?
아니.
주말 부부구나. 대통령도 주말 부부를 하는구나. 이거 맞죠? 주말 부부를 하는 거잖아.
<laughs> 알아서 해석하시오.
아니 주말 부부지. 혹시 싸운 건 아니겠지?
아, 이거 다 그건가 본데? 기자실 같은 거?
네, 여기가 이제 기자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다가.
아, 튀어나와가지고. 이야. 오빠 여기 마이크도 있다? 여기 카메라도 있.
이거 다 기자들.
어?
기자들, 기자들.
아.
하지마.
야, 이.
남의 거, 남의 거. 공무집행 방해. 업무방해죄입니다. 업무방해죄.
제가 되는 건가?
네.
네, 자. 어머, 야.
여기가 이제 기자회견실이고 이게 다 하나하나가 지정석.
어머. 네. 매일 전 세계 방송에 나오는 곳이 아닙니까? 매일 어느 나라 뉴스에나 나오는 건데 이것도 좀 한번 이거 선글라스 딱 낀 거 비상하게. 야, 진짜 인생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백악관에 와서 이게 이렇게
할 줄이야.
참, 여보 진짜 와이프 잘 만났어. 와이프 잘 만나갖고 다른 동무들은 들어오지도 못하는, 응? 이런 데를 촥 들어와 보고 말이야.
자, 대통령 집무실을 들어가는데 촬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커트.
아니 뭐 미국 대통령 집무실? 그냥 그렇네. 미국의 영부인이 쓰는 화장실에 이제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미국의 영부인이 엉덩이 댔다고 해서 나도 한번 화장실 들어갔다 대고 나왔는데 문제는 민주주의 국가구나. 낡은 게 그대로 있고요. 이게 좀 촬영이 안 되는데 문짝에 낡은 게 다 그대로 있어요. 아, 근데 저 차가 없네? 아, 대통령 얘기다.
왜 불러 전화.
야, 이 운전기사 이거 아지탄강으로 보내버리라. 야, 이게 차가 없어. 별게 아니구만.
<laughs> 똥펌.
이게 진짜 백악관. 자, 돌리십시오. 아, 카메라.
이야, 고풍스럽다.
거풍스럽다. 아니, 그리고 이거 저 백악관보다 훨씬 높네요, 여기.
이야, 근데 내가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을 못 가봐서 모르겠는데,
아, 국회의사당이 이거보다 현대적이지.
야, 뭐 엄청,
이게 뭔가 느낌이 예, 더 멋있습니다. 그 한국의 국회의사당 신건물이라.
이야, 이야,
스카이라인. 천장은 그냥 보기 전에
진짜 높네요, 여기.
여기서 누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사진 찍다가
예.
떨궜구나.
한번 핸드폰 떨어뜨렸거든요.
예.
응.
그래서 잡았어.
박살나겠네.
왜 발바닥이 막 간질간질거린다.
오,
그거 보는데 무서워.
예.
되게 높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 계단 두 번째 거 보이시죠?
예.
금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혹시?
아, 예.
금가 있는 거죠.
예.
뭐야? 계단이 뭐?
금가 있잖아, 금.
금 하나 더 붙여.
계단에.
그거 괜찮아요, 저거?
보수공사는 안 하고 그냥 냅두고 있는 건데 여기 회의를 들어가기 전에 대통령들이 항상 여기 먼저 와가지고 기도를 하던 기도방이 있어요.
응.
아, 이거.
뭐 그렇게.
우와.
여기 배경.
이야, 이쁘다.
저 이제 국회의사당이 있고, 요 기념비 쩍대기가 있고.
응.
우리 윤 지사님이 한번 기도 한번 해주세요.
어머, 세상에, 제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아니요, 기도해주세요.
야, 정말.
아니,
제 기도요? 너무 사심이 들어가.
아니, 괜찮아요.
네? 네.
<laughs> 자, 여기가
1700년도에 지켜질 때 그대로 남긴 계단이에요.
응.
아니, 근데 1700년도에 어떻게 이런 계단을 만들었냐고.
어떻게 이런 <laughs> 튼튼한 계단을 지금 <laughs>
이거 300년 넘었는데도 아니, 어떻게 이런 계단을 만들었어?
엄청. 그러니까.
들어가.
우와!
여기 예전에는 뭐, 근데 여기 지금 뭐 행사하거나 이럴 때 여기서 많이 하거든요.
연회장이요?
아.
근데 이 터라는 게 있네. 뭔가 다른, 이게 막, 뭐래, 감정이 조금 요동치네.
<laughs> 진짜 북한에서 죽을지 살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
진짜다, 오빠. 응. 참, 우리 오빠도 요즘 완전 이 문과가 많이 느는구나, 야.
<laughs>
이야. Come on.
No food or no drink.
이야, 야, 여기가 백악관 같다.
요, 요.
아까 그 백악관보다 더 멋있네.
<laughs>
어머, 어떡해. 나 너무.
여기가 대통령이 이제 먹고 자고 생활하면서 여기서 전쟁을 다 치르고 회의도 하고, 이게 대통령이 백악관이나 마찬가지예요.
응. 네.
여기가 대통령 살던 곳.
옛날 그러니까 여기를 대신 사용했을 때 쓰던 곳.
아.
네, 150년 동안 대통령 지내던 곳.
뭐 다 전쟁 영웅들 뭐 이런 것 같아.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 진짜로 독립 전쟁하고 이럴 때 다 썼던
어. 이야.
야,
실제
이야,
이야, 저거 다 찢어진 거 봐.
우와. 이거, 어?
세상에.
저거 다 찢어진 거.
우와, 대박.
사용되고 지금 막 아마 피자국도 있고 막 이럴 거예요.
이야.
이야. 총 방이 몇 개가 있습니까, 여기?
아니, 엄청 많죠.
<laughs>
그걸 모르지. 지금 방송실. 오, 오빠 이거 봐. 우리가 다 아는 거. 이 백악관 이 앞에 서서 뭐 하잖아.
야마하.
연설하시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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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허, 이야, 이야.
자, 뒤축을 들어야 되네, 이거. 뒤축을 들지 않으면 입에 이게 안 이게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말이 이렇게 올라서야 돼. 야, 미국 동무들이 크구만요.
나라.
어두워서.
목이 마르니까 물 한 잔 하고 가겠습니다.
야, 당연히 먹는
어? 예, 그러니까.
<laughs>
위에서 이렇게 사 마시게 낫지.
야, 물 한 번 먹는 게 힘드네.
아, 다시 나왔습니다.
아, 기도도 하고 좋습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진짜.
아니, 별건 없지만 기운은 많이 받고 갑니다.
<laughs>
올해 너무 좋은 기운이 많아서 너무 좋은 기운들을 이게 딱 이렇게 딱 함축하니까.
대박 날 겁니다.